엠마오 연구소.
한국교회가 임영웅에게 배울 점, 이걸 얘기하려고 해요. 임영웅에게. 아니 갑자기 웬 임영웅 이야기냐. 사실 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개인적인 취향에 안 맞기도 하고, 이제 TV 켜면은 트로트가 점칠되어 있는 걸 보면서 <laughs> 참 내가 지금 무슨 세상에 살고 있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죠. 근데 최근에 임영웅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정말 멋있는 걸 보게 되었고, 이건 진짜 한국교회가 배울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자, 어떤 게 있었냐? 얼마 전에 가수 임영웅 씨가 K리그 축구 경기장에 가가지고 시축을 하는 일이 있었어요. 시축. 그러니까 시축이 뭐냐면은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이제 공 한번 뻥 차는 거죠. 그래서 경기 시작합니다를 알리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임영웅 씨가 이제 시축을 하는 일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임영웅이 시축을 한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걱정하기 시작한 거죠. 왜냐면은 축구 문화도 모르는 팬들 막 엄청 많이 올 텐데 이거 어떡하냐. 막 와가지고 응? 그 가수 시축만 보고 우르르 나가겠지. 그리고 막 응원석도 막 거기 섞여 앉아서, 원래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서포터들이 앉는 응원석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팀을 응원하는 찐팬들이 있는 응원석 있는데 거기 막 섞여 와가지고 막 아줌마들 와서 거기서 막 도시락 까먹고 막 떠들고 막 하느라 응원도 못하겠지. 뭐 온갖 염려를 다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실제 시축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오, 이런 염려가 싹 사라졌어요. 왜냐면은 그 임영웅 팬카페에서 회원 관리를 엄청 빡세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회원들한테 공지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이번에 임영웅 씨 시축하지 않느냐, 우리 그거 보러 갈 거 아니냐. 근데 거기서 우리 진짜 민폐 끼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 회원들한테 엄청 교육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 일단은 끝까지 응원했어요. 우리 오빠 처음에 시축한대. 그러니까 그것만 보고서 오빠 나간다, 와우 쫓아나간다, 이런 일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근데 우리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거기 경기장에 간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 문화에 맞춰야 됩니다. 끝까지 응원석 지켜주셔야 됩니다. 경기 끝날 때까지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 응원석 있어요. 응원석은 서포터를 위한 거니까 거기 예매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이때 표가 엄청 많이 팔렸는데 그 응원석 자리는 예매하지 않았어요. 나중에는 서포터들이 오히려 아쉬워했어. 와, 저 정도 팬들이면 그냥 같이 했어도 됐을 텐데, 아, 여기도 그냥 예매하시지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그 다음에 또 뭐도 했냐면은 임영웅 팬들이 맞춘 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하늘색 옷인데 하늘색 그 팬 옷을 안 입었어요. 왜냐면은 그날 이제 서울 거기 구장이 서울 구장이었었는데 서울과 경기하는 상대팀이 하늘색이었던 거야. 근데 임영웅 응원하겠다고 만약에 하늘색 옷을 입고 와봐. 그럼 마치 상대편 응원하는 것 같잖아. 그래가지고 이 팬 옷도 안 입었어, 그냥. 그리고 끝나고 청소 다 했음.
그리고 뭐도 있었냐? 이 하늘색 옷, 그러니까 그 임영웅을 응원, 임영웅 팬 색깔과 같은 이 하늘색 옷, 그때 상대편이 대구였거든요. 그래서 훗날에 별도로 대구 구장까지 따로 가서 여기는 임영웅이 온 것도 아닌데 그냥 가서 끝까지 응원해 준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떤 일이 발생했냐? 코로나 이후 프로스포츠 최대 유료 관객 수가 찍은 거예요. 45,007명. 이러니까 어때? K리그 팬들의 임영웅 팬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임영웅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그 광경을 보고서 감격한 거야. 도대체 임영웅이 어떤 존재이길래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막 진짜 막 감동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을 좋아했든 안 좋아했든 뭐 트로트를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K리그를 좋아하면은 임영웅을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와, 진짜 이거는 한국교회가 배워야 되겠다. 어찌 보면 약간 전도의 과정과 굉장히 비슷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한국교회가 여기서 뭘 배워야 될까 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는 뭐냐면은 본질을 양보하는 모습을 좀 봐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임영웅 씨도 이 어떤 그런 선행에 동참했던 게 뭐냐면은 그 본인과 모든 댄스팀이 축구화를 신었어요. 본인들이 원래 댄스할 때 신는 신발이 아니라 축구화를 신었고요. 본인들의 앨범에 있는 노래 부른 게 아니라 그 현장에 맞는, 앨범에 없지만 현장에 맞는 EDM 노래, 그 EDM 리믹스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이때가 앨범이 나왔을 때였고 앨범 홍보해야 되니까 원래 앨범에 있는 노래를 불러야 되거든요. 근데 그 리믹스 노래를 부른 거야. 그 다음에 팬덤 옷도 안 입었죠. 아까 얘기했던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임영웅 팬덤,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본질을 조금은 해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했죠. 왜? 내가 아무리 이것이 좋다 생각하고 내가 아무리 이것이 본질이다 하더라도 여기는 어때요? 우리 땅이 아니라 남의 땅이니까. 그러면 거기에 맞는 배려를 해야 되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만약에 이거 고집 부렸어 봐. 아니, 우리 임영웅 얼마나 춤 잘 추는데 익숙하지 않은 축구화 신었다가 춤 못 추면 책임질 거야? 응, 우리 오빠가 좋아하는 신발 신어야 돼. 그리고 응? 우리 오빠 노래가 얼마나 좋은데 응? 현장에 좀 안 신나면 어때? 앨범 노래 들어야지. 앨범 홍보해야지. 우리 오빠 노래 불러야지. 이렇게 써봐. 그리고 뭐 팬덤 옷? 아니, 응, 우리 오빠 응원하려면 입을 수도 있는 거지. 우리 오빠가 응? 그 색깔 얼마나 좋아하는데. 만약에 이런 태도를 가지고 거기 간다 생각해봐요. 그러면 난리 났겠죠. 거기서 트러블 벌어지고 그들이 원하는 임영웅의 홍보도 안 됐을 거고 그냥 자기들끼리만 즐거운 행사로 끝났을 거야. 근데 그렇지 않고 그 현장에 맞게 본질을 양보하는 게 너무너무 멋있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뭘 배웠으면 좋겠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모습.
그 현장에 가서 그 사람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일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봤듯이 청소도 해주고 끝까지 응원해주고 나중에는 다른 구장까지 방문해주는, 정말로 내가 대면하는 사람들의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들이 결국에는 그 사람들의 감동을 이끌어내더라 라는 거죠. 만약에 또 이렇게 한다 생각해봐. 아니 우리 응? 임영웅 오빠가 여기 온 것만도 도움을 준 거지 뭘 또 도움을 줘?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약간 이런 식의 관점으로 전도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이 복음 얼마나 좋은 건데, 응? 길거리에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지. 이 얼마나, 응? 이 꿀송이 같은 복음 얘기하는 건데, 그리고 응? 이 얼마나 좋은 말씀인데 거기서 무슨 타협을 하고 무슨 양보를 해. 담대하게, 응? 딱딱 전해야지. 이런 태도를 갖고 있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랬다면 정말 사단 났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내가 속한, 내가 땅을 밟고 있는 그 사람들의 문화를 맞추는 모습이 너무너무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그 결과가 사람들이 임영웅을 바라보더라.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복음을 들고 세상에 간다면 임영웅과 그의 팬덤이 보여준 태도를 정말 본받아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이게 옳다라는 마인드 때문에 엄청나게 고집스러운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이 기독교 세상에 갔든 뭘 맞춰, 우리가 응, 좋은 건데 니네가 우리한테 맞춰야지. 그게 아니라 일단 그들의 문화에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한테 실질적인 도움도 줘야 되고. 그래서 복음을 얘기하더라도 그들이 들을 수 있는 상황에서 듣고 싶은 방법으로 듣고 싶은 언어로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게 필요하다. 정말 핵심적인 복음을 버리는 게 아니니까 그것까지는. 그 다음에 정말로 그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도움 좀 줘라. 예를 들면 진짜 그런 것 좀 하지 말고, 뭐 복음 전하겠다고 뭐 어디 무슨 저희 카페 가가지고 우르르 앉아가지고 뭐 셀모임 같은 거 하는데 10명 와가지고 커피 7개 시켜놓고 그러지 말고, 좀 갔으면 막 커피 케이크도 왕창 시키고 그래가지고 기독교인만 왔다 갔다라고 하면은 정말 그 자리에 실질적인 막 이득이 오게 좀 돈도 좀 많이 벌게, 그 막 택시 탔다 그러면 팁 같은 것도 좀 주고, 아니면 식당 갔다 나왔다, 음식 맛있어요, 최고예요, 이렇게 말 한마디라도 해주고 좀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복음을 들고 세상에 들어간 그리스도인들의 올바른 모습이라 생각하고 임영웅 씨가 이거를 너무너무 잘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사건 이후로 실제로 임영웅 씨랑 그 팬덤에 대해서 굉장히 지지하게 됐어요. 와, 이렇게 좋은 문화를 만들 수 있다면은 내가 저 음악에 동의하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저 사람이 나중에 공연하면은 한번 보고 싶겠다, 이런 생각이 저도 들었으니까요.
엠마오 연구소.